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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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쉬고 쉬고 들어간다. 소금만 안 들어간다. 달봉이가 죽이고 모두 왔소. 이왕이면 기름에도 정성만 안 말씀만 안 하고 화성시대로 돌아오니 친구도 친구도 잘 놀고 때가 누가가 찾는다. 이 선생이 무엇이냐 나보다가도 자주 시전 시전 들어간다. 고리는 동고리요 선 고리는 고리 고리는 개구리요 랑고리랑 한 발가지 두 발가지 강아지 세 발가지 청룡이 네 발가지 강아지 잘 노는구나. 잘 노는 망정이 종이란 서놓는구나. 자기도 잘 노는다. 우리나라는 높은 데 가면 밭이 되고 낮은 데 가면 논이다. 소금에서 비노하고 시내 무려 덮어주면 내부와 조금도 산다. 보면 주수하야 오고 반사 아들 딸 생각에 공기 종기 보여야 예수의 공간이 마시구나. 영주 갔다 온다 공주장 아가씨가 가나이고 정류장 해병대 간다 해병대장 아기 온다 공주장 공수리 간다 공주장 숨쉰다 정류장 부산 오면 자갈치장 이리저리 다 자유기장 빙자이 정류장 공천장 장정구장 공천장 부산 공장장 신도의 공장 언제나 힘내자. 전통에서 못살겠네 오늘장 놀고 싶은 다 먹었다 초장. 잘하거든 박수 좀 쳐요. 지금 당장. 아싸! 바지 타령 하나 더 해줄게. 바지 타령. 흘러간다 흘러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바위바위 봄바위 이리바위 숙녀바위 주리바위 시바위 바위 동바위 봄바위 봄바위 열두바위 오시바위 아홉바위 덕바위 경바위 성바위 팔번바위 무대바위 영감바위 백바위 사십바위 나바위 진짜바위 진짜바위 저바위 도리바위 진짜바위 동바위 이런바위 저런바위 이리바위 그다리바위. 아이고 힘들어. 오늘 여기 오신 가수님, 우리 영흥의 부모님들 하시는 사업마다 잘 되시고 좋은 일만 생기시라고, 물론 슬픈 일도 있겠지만 하시는 사업 사업마다 대성공하시기를 여기 있는 달봉이가 하나님 전, 부처님 전, 팔도명산 산신령님 전, 동해바다 용왕님, 서해바다 용왕님, 남해바다 용왕님 전으로 두 손 모아 빌어드리옵나이다. 아이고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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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예. 근데 이렇게 내가 이렇게 보면요, 여기 식당에 앉아서 드시는 분 드시면서 이렇게 구경하시는 분들 보면 여유가 있어 보여. 예, 좀 막 이렇게 뭐라도 이래 소주라도 한 병 시켜놓고 또 이렇게 애인하고 와가지고 탁 한잔하고. 아? 그럼 어제 그분은 또 누구야 그러면? 어제, 예, 어제는 애인이고 오늘은 진짜, 예, 그래요. 뭐 하여튼 간에 바뀌면 좋은 거지 뭐. 예. 아우, 세계 좋은 거야 바뀌는 게. 형님을 보니까 얼굴 보니까 능력이 있어 보여. 예. 형님 뭔 노래 좋아해? 내가 한 곡 해줄게. 예, 제일 좋아하는 노래. 예? 뭐라 그래? 홀로 아리랑, 아리랑 홀, 예, 나 몰라 그거. 예. 자, 아, 어쨌든 간에, 예, 이렇게 많이 오셔서 감사드리고, 또 노래하고 싶은 분 계시면, 내가, 우리 저 형님 노래 한 곡 하실래요? 참 이렇게 보니까 내가 며칠 동안 보셨는데, 봤는데, 참 이렇게 뭐 왕비비한테 미쳐갖고 오시는 건 알겠는데 내가. <laughs> 예. 아, 형은 안 돼. 왕비비가 싫대. 돈 없다고. 형도 지금 며칠째 왕비비 때문에 와갖고 그러는 거 알아? 어.
나 싫고
아, 형은 안 돼. 뭔 얘기하는지도 못 알아듣겠어. 막걸리 저 마스크 벗고 얘기하든가. 그 사람 뭐, 예, 집에 이빨 다 빠져갖고 또 뭐, 아이고 우리 왕비비 좋겠네. 이빨 빠진 사람이 저택 이빨면 끼진 않아가지고. 아이고 저, 저 순심이 같은 놈은 막 이빨이 덤성덤 빠져갖고 빨면 젖꼭지 껴가지고 막 난리 난. 형님은 참 좋겠네. 예, 이빨이 하나도 없네. 예. 아, 어?
안심이 하나 하세요.
아, 단심이요?
가빠이도 잘하지.
가빠이를 할까요? 단심이를 할까요? 그럼 물어보고 저 가빠이 하려는 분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자, 세 분 단심이 하려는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가빠이 하랜다. 아, 씨, 난 단심이가 나은데 가빠이. 예, 그래요. 제 경례 갑니다. 남자만 눌러주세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예예 예. 요거 한 곡만 듣고 가시던가 시발. 아우. 정도지는 나무사보다 못하나 오홍도로도로 지미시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중생의 지는 없고 등에 업고서 가빠이 갈 길은 하나 아직인데 흰긴 돌길에 산세불량 갈 길을 잃어 나를 역사여도 기쁘신 듯 팔공시 하나 내려겠지.
잘한다!
아, 어서 오세요. 왕비비 보러 다 오셨네. 오늘은 단체로 오시네. 아유, 형은 뺐지래. 이빨이 없어서. 나나나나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동화사 풍경소리 방귀 분대 가는 길 멀기만 하네. 촛불 켜 소리 하네. 길소리 알기 없이 가슴 노래 열었어요. 노래를 놓고서 팔공사랑 나는 알겠지. 어, 예. 아유, 내가요 모창도 좀 잘하거든요, 사실. 예, 거기에다가 예, 제가 또 막 이 그 그 뭐라 그래, 막 그 저 막 원동기 발동기 소리 이런 것도 잘 내고 그래요. 탱크 소리도 내고 막 비행기 소리 막 그런 것도 헬리콥터 소리 이런 것도 하, 씨발, 가려면 가든지 말든지.